안녕하세요 여러분, 비트겟 전문가입니다. 여러분, 요즘 비트코인의 수수료 페이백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아주 핫하죠? 바로 메타페이인데 제가 여기 초창기 때부터 써본 결과 절대 평범한 플랫폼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까지 여기에서 돌려받은 비트겟 수수료만 해도 벌써 이만큼이나 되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많이 돌려받을 수 있었는지 궁금하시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정말 이렇게까지 수수료 페이백 혜택을 퍼주는 곳은 처음 봤습니다. 비트겟뿐만 아니라 다른 거래소에서도 수수료 페이백을 받고 선물 거래를 할 수 있는 플랫폼 중 혜택이 최고입니다. 이건 페이백 테스트라는 것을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상단 위에 페이백 테스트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지금 다른 사람들이 돌려받는 수수료는 얼마인지 빠르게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테스트가 오래 걸리지 않고 거래소, 시드, 레버리지, 매매 횟수 같은 기본적인 정보만 입력하면 일 분 안에 나와 비슷한 성향의 사용자들을 분석해서 결과를 알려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와 비슷한 성향의 사용자들을 분석해서 삼십 일 기준 예상 페이백 금액을 알려주는데요. 정말 대박이죠. 물론 트레이더 분들의 매매 성향에 따라 결과는 다르게 나오겠지만 이 점 하나는 확실합니다. 바로 메타페이를 쓰면 다른 곳에서 선물 거래를 하는 것보다 손해는 절대로 안 본다는 점이죠. 이제 쭉쭉 다음을 넘겨주시면 마지막에 육 개월간 페이백 청구서가 나오는데요. 이거 보고도 메타페이를 안 쓰면 정말 손해인 거죠. 자, 그럼 이제 payback을 받으러 가볼까요? 메인 화면에서 원하는 거래소를 클릭해주세요. 비트겟 거래소는 현재 수수료율이 지정가 영 점 영영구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일팔 퍼센트, 브이아이피사 수수료와 다양한 혜택을 거래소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메타페이는 까다로운 조건 없이 메타페이 계정 만들기만 하면 모든 혜택들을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가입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미 비트겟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내 기존 회원이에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아니신 분들은 아니요 버튼을 눌러서 계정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가입을 완료해주셨다면 이제 수수료 페이백 받을 일만 남았는데요. 여기에서 거래소는 비트겟을 선택해주시고 입력창에 방금 가입하신 유아이디 계정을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 처음 봤던 화면에 나올 텐데요. 여기에서 남은 페이백 금액이 백 유에스디티 이상만 되어도 수수료 payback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회원 가입하러 가기 버튼을 눌러 메타페이 홈페이지에서 회원 가입을 해주시면 오십 유에스디티 이상부터 수수료 payback을 신청하실 수 있고요. 이외에도 메타페이는 다양한 거래소 이벤트 및 대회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참여 기대할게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비트겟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